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59장입니다. 찬송가 359장입니다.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 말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힘드냐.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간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 친히 강화하여 주사 그들도 참 길을 찾으리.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오늘 말씀은 민수기 33장 50절부터 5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33장 50절부터 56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에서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아멘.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제 모압 평지에서 요단강만 건너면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그 시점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것만은 꼭 지켜라 라는 가장 먼저 중요한 일들을 말씀하셨습니다. 52절에 보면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석상과 우상을 깨뜨리고 산당을 다 헐고 점령하라 했습니다. 원주민을 다 몰아내고 우상을 제거하라. 그 두 가지입니다. 원주민을 몰아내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원주민을 몰아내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첫 번째는 그 원주민이 약육강식을 너무 과하게 했다. 고대 사회에서 강한 민족이 약한 민족을 싸워가지고 지배하고 빼앗고 그건 계속 있어 왔던 일입니다. 근데 뭐가 문제냐? 이 가나안 지역의 원주민들은 그 도가 너무 지나쳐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에 대한 압제와 학대가 도를 넘었다 이겁니다. 압제와 학대가 도를 넘었다. 싸워가지고 이기면 엄지 손발가락을 다 잘라내버립니다. 그래가지고 그 지역을 이제 그 지역의 왕들을 잡아다가 엄지 손발가락 잘라내고 그 백성들은 다 잡아가지고 종으로 부리고, 그 종으로 부리는 것도 아주 학대와 압제와 학대를 심하게 하는 그런 죄악을 일단 범했고, 두 번째로 우상을 섬기는데 지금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 산당 이런 모든 우상을 섬기는데 이방 백성들도 우상 많이 섬기잖아요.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 우상 섬기는 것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이 가나안 백성들의 우상 섬기는 것은 크게 두 가지 범죄를 굉장히 심각하게 저질렀는데 그 하나가 인신공양입니다. 자기의 아이를 몰렉에게 바친다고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합니다. 사람이 불에 안 탑니까? 불 가운데로 지나다 불에 타 죽는 거죠. 안 그러면은 금속으로 만든 송아지 안에다 넣고 밑에서 불을 떼가지고 태워 죽입니다. 자기 아들을 왜 태워 죽이느냐? 자기가 좀 더 부요하려고 풍요를 주옵소서 하고 자기 애를 태워 죽입니다. 이 사람이 할 짓입니까? 아니죠.
그리고 우상 숭배를 하고 나면 다산을 위해서 집단 혼음을 합니다. 아주 음란한 짓들을 서로 그냥 단체로 합니다. 그것이 이 모압 평지에서 그때 모압의 왕 발락의 꾀에 빠져가지고 모압 여인들이 와가지고 유혹해가지고 그 음란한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2만 명이 넘게 죽은 사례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사람에 대한 압제와 학대를 했고 우상 숭배를 하되 인신공양을 하고 집단 혼음을 하고 이런 사악한 범죄들이 도를 넘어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나안의 민족들을 심판하시는 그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원래 약속하셨던 아브라함의 고토를 약속의 땅으로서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주노라. 그런데 이런 중요한 이유들이 있고 명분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싸워서 다 쫓아내고 그리고 너희에게 이 땅을 주노라 하신 것이죠. 그리고 54절에 그 땅에 들어가게 되면 너희 종족을 따라 땅을 제비 뽑아 나눈다. 제비 뽑아서 나누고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준다. 공평하게 나누는 것이죠. 공평하게, 뭐 좋은 땅이라고 해서 내가 이뻐하는 사람 주고 후진 땅이라 해서 내가 미워하는 사람 주고 그거 아니고 공평하게 나누는데 인원수가 많으면 땅 많이 차지해라. 그 제비 뽑는 것, 잠언 16장 33절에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그를 결정하는 것은 하나님께 있다 그랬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일상생활을 제비 뽑아서 오늘 회사 갈까요 안 갈까요? 제비 딱 뽑았더니 가지 마라. 아이고 잘 됐네 집에 가. 이건 아니죠. 이건 점치는 짓이죠. 회사 가는 거는 우리가 당연히 가는 겁니다. 아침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숨 쉴까요 안 쉴까요? 그 제비 안 뽑지 않습니까? 당연한 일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 머릿속에 뇌를 넣어주셨으니까 그걸로 생각하고 바른 판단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내 욕심과 하나님의 뜻이 상충되고 이럴 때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제비를 뽑아 혹은 제사장의 흉패 안에 있는 우림과 둠밈으로 결정을 하도록 그렇게 하셨고, 지금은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우리 마음에 주시사 우리 마음 속에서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할 수 있는 의지와 힘을 주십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지혜롭게 결정해야 될 것이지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그렇게 공평하게 약속의 땅을 나누어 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일을 결정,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다 한 것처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좋든 나쁘든 그 결정을 따르겠다는 의미지요. 그 다음에 55절에 보면 이제 경고가 나옵니다. 그 땅의 원주민을 쫓아내고 우상을 제거하라. 그 다음에 땅은 제비 뽑아서 나누라. 그렇게 할 일을 말씀하고 나서 그 다음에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55절에 그 땅의 원주민을 남겨놓으면 눈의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될 것이다. 경고를 하고 계십니다. 그 땅의 원주민을 남겨놓는다라는 것은 그 땅에서 하나님께서 진멸하시기로 작정했던 그 죄악의 씨를 남겨놓는 겁니다. 우상 숭배의 씨를 남겨놓는 것이고 사람에 대한 학대와 강포를 남겨놓는 겁니다. 그 죄의 씨를 남겨놓으면 어떤 일이 있느냐? 죄는 퍼집니다. 죄는 퍼지고 죄는 확대됩니다. 죄가 처음에 들어올 때는 살짝 들어오지만 이 정도는 괜찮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들어오지만 그것이 한 사람 두 사람에게 퍼지기 시작하고 그리고 요 정도는 괜찮지 않습니까? 해서 점점 더 커져서 야, 이거 하나님이 벌하시면 어떡하지? 할 지경까지 가지만 그렇게 커질 때에 사람은 자기 의지로 그것을 멈출 수 없습니다. 왜? 죄악의 속성 중에 사람에게 이상한 쾌락을 주거든요. 사람이 육신을 입은 이상은 죄악을 행하는 가운데 마귀가 자꾸만 그것을 즐거워하게 만들어서 죄악이 퍼지게 만들고 죄악이 커지게 만듭니다. 그런 죄의 씨를 남겨놓으면 결국 그 이방인들이, 그 가나안 사람들이 선한 이스라엘 자손들, 거룩한 백성에게 영향을 미쳐서 그 죄악이 퍼지게 만들고 커지게 만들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기서 쫓겨난 백성, 왜 쫓겨났는지 생각도 안 하고 그 백성들 쫓겨날 때 행했던 그 죄, 다른 백성을 압제하고 또 우상 숭배를 하면서 음란하게 하고 또 잔혹하게 하는 이런 죄들을 범하게 된다 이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똑같이 이스라엘 자손들도 쫓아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겁니다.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이 가나안 백성들을 쫓아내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걸 차지해 놓고도 그 쫓겨난 백성들이 했던 죄악을 저지르면 너희들도 쫓겨난다 이거죠. 아니나 다를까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경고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정복전쟁에서 완전히 다 쫓아내거나 완전히 진멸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놔둔 거지요. 그 기브온 백성들 놔뒀지요. 그리고 해변의 블레셋, 원래는 단 지파가 그것을 다 쫓아내야 되는데 단 지파가 그것을 다 쫓아내지 못하고 결국은 슬슬 밀려가지고 저 북쪽 갈릴리 저 북쪽까지 단 지파가 올라가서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가 결국은 있는 둥 없는 둥 흐지부지 됐죠. 그래서 블레셋 지파가 자꾸 사사기 내내 쫓아와서 옆구리를 쿡쿡 찌르고 눈을 찌르고 그렇게 고통을 줍니다. 그리고 그 이방 백성들이 남아가지고 바알 아세라를 섬기던 그것들, 산당을 섬기던 그것들 그대로 남아가지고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것들을 하나 둘 섬기기 시작하다가 하나님의 벌을 받고, 벌을 받아도 그걸 섬기고 있다가 폭삭 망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쩌든지 다시 이렇게 세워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선지자를 보내주셨는데 그 선지자도 잡아 죽이고 자기네들이 우상을 섬기고, 심지어는 이 열왕기 역대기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오히려 더 앞서서 우상을 섬기고 앗수르로 도움을 청하러 가가지고 거기에서 우상 보고 신나가지고 돌아와가지고 제사장이 하나님의 전 안에다가 우상을 섬기는 단을 만들고 제단을 만들고 거기다가 왕이 자기의 아이를 갖다 바치는 그런 죄까지 범합니다. 그렇게 여기에 경고하신 대로 눈에 가시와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갖다 섬기고 가나안 백성들의 죄악을 그대로 따라하고 결국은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했던 쫓아내는 것을 이스라엘 자손들도 그대로 당하고 앗수르가 쳐들어와가지고 북이스라엘을 뿔뿔이 흩어놨는데 그걸 보고도 남유다 백성이 돌이키지 아니하다가 남유다 백성 통째로 바벨론으로 잡혀가는 그런 결과를 낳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셨으니까 그것을 그대로 순종하는 게 맞지요. 싸워 이기고 와 이겼다 끝 아니고 거기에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죄악을 범해서 쫓겨날 원인이 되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제거하는 게 맞습니다.
여기서도 우리가 생각할 것이, 우리는 광야 생활을 믿음 생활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이전 죄악된 삶을 애굽에서의 삶으로 생각하고, 그러면 이집트에서 나와서 광야로 왔으면 기존의 삶의 방식과는 다르게 살아야 되는 것이고, 그걸 훈련해서 광야 생활을 훈련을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약속의 땅에 하나님께서 들이시게 될 때에 우리가 그 약속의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명하신 명령대로 살아야 하는데, 그런데 우리는 와, 예수님 믿게 됐다 하고도 이전에 있었던 우리 예전의 옛날 습관들, 죄악된 생활의 습관들, 이것들을 철저히 제거하지 않고 그 씨를 자꾸 남겨놓습니다. 아이고, 혹시나 모르니까 하고 남겨놓은 이 죄악의 씨는 결국 우리에게 이 죄가 자라나고 이 죄가 커지면서 우리를 옆구리를 찌르고 눈을 찌르고, 그때에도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더 큰 벌을 주시면서 때려서라도 바로 잡아서 하나님 백성 만드시는 거죠. 그렇게 해서 보호하시는 은혜를 입습니다. 근데 얻어맞아가면서 보호하시는 은혜를 입는 게 낫겠습니까? 아니면 바울처럼 날마다 거룩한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그 삶을 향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입는 게 낫겠습니까? 똑같은 일이지만, 우리가 똑같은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향해 달려가면서 애를 쓰는 게 훨씬 낫지요. 얻어맞고 바로잡고 얻어맞고 바로잡는 사사기의 삶보다는 사도행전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향해 달려가면서 우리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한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믿음 주시고 성령님 안에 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이스라엘 자손들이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것처럼 주님의 사명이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죄악된 씨앗들을 다 내어 쫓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